인류의 시작은 어디일까요? 우리는 늘 시간의 저편에 감춰진 기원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지금의 현대사회가 만들어지기 전 아주 먼 옛날 고대 조상들의 삶은 어땠을까요? 그 신비로운 답을 화순 고인돌 유적에서 찾아봅니다. 선사시대의 무덤 고인돌. 우리 조상들은 어떤 이유로 고인돌을 만들었을까요?
거석 문화는 돌에 깃든 정령이 부족의 안녕과 풍요로움, 건강을 지켜준다고 믿는 애니미즘에서 출발합니다. 원시 부족은 힘의 상징물로 거석을 세우거나 자기 영토의 표식 또는 다른 부족에서 힘을 과시하기 위해 무덤인 고인돌을 만들었습니다. 골짜기와 평야 곳곳에 큼지막하게 들쭉날쭉 분포되어 있는 고인돌. 선사시대 사람들은 고인돌을 힘의 상징으로 만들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서 고인돌을 축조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주검을 안치할 땅을 먼저 판 다음 채석장에서 구해온 탄돌이나 깬돌로 지하에 무덤방을 만들었습니다. 무덤방에 주검을 안치한 후 그 주위에 받침돌을 네 개에서 여덟 개 정도 놓고 단단히 다진 다음 마지막으로 그 위에 커다란 덮개 돌을 덮어 완성했습니다. 이는 바둑판식 고인돌의 대표적인 형태로서 다른 고인돌들도 비슷한 구조로 형성돼 있습니다. 이처럼 고인돌은 후대의 우리에게 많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까마득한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 선조들의 생각과 가치관, 생활 양상을 돌이켜볼 수 있는 귀중한 고고학 자료입니다.
유네스코에 등록된 세계 유일의 고인돌 군락지 화순. 화순 고인돌 유적에는 어떤 특별한 가치가 있는 걸까요?
세계 칠십 퍼센트 이상의 많은 고인돌이 있는 우리나라는 전남 지역에 이만여 개 이상의 고인돌이 있으며 그중 화순 고인돌 유적은 원형이 잘 보존된 다양한 형태의 고인돌이 집중적으로 분포돼 있어 그 가치가 유별합니다. 풍부한 물과 산야, 평야가 펼쳐져 있어 수렵과 농경이 수월한 화순은 원시 부족이 생활을 이어가기에 최적인 지리 구조를 띱니다. 고인돌이 밀집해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화순 도곡면 효산리와 춘양면 대신리에 밀집해 있는 오백구십육 개의 고인돌은 탁자식, 바둑판식, 개석식 등 여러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중 감태바위 고인돌군은 가장 웅대하고 아름다운 풍광을 유지한 대표적인 군락지입니다. 다양한 고인돌은 물론 채석, 축조 과정을 알 수 있는 거대한 규모의 응회암 채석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채석흔과 함께 운반용 돌감들이 발견된 채석장은 선조들의 지혜를 배우는 산교육의 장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괴바위 고인돌군, 관청바위 고인돌군, 달바위 고인돌군, 핑매바위 고인돌군 등이 지석강 유역을 따라 큰 규모를 이루며 발굴 당시 출토된 도라살척, 가락바퀴 등은 청동기 시대의 생활상을 엿보게 합니다. 인류의 역사와 발전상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화순 고인돌. 그 학술적 가치를 인정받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록돼 우리나라를 넘어 세계의 유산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선사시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우리와 똑같은 모습이었을까요? 화순 선사문화 체험에서 그들의 삶을 들여다봅니다.
교과서와 백과사전에서 글과 그림으로만 익혔던 선사시대. 화순 선사문화 체험은 먼 시간을 거슬러 선사시대의 삶을 직접 체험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선사시대의 사람들은 하천에서 가까운 낮은 야산에 자리를 잡고 주위에는 마을의 경계와 방어를 위한 도랑을 파거나 나무 울타리를 세워 작은 마을을 이루며 살았습니다.
최초의 금속기인 청동기를 만들어 무기와 도구로 사용했으며 간석기와 토기를 만들어 실생활에서 이용했습니다. 본격적인 농경사회가 시작되고 마을 단위의 공동체 의식이 증가하면서 다양한 제례의식과 공동체 협동정신의 산물인 고인돌이 생겨났습니다. 선사시대 생활상을 한눈에 보고 느낄 수 있어 자라나는 꿈나무들에게는 학습의 장으로, 가족에게는 특별한 추억의 장으로 다가가는 선사문화 체험 한마당. 선사시대 사람들의 삶을 오감으로 느끼는 소중한 체험의 기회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화순은 다양한 시대가 공존하는 역사의 고장입니다. 중생대의 공룡부터 인류 사회의 변천과 흥망까지 그 시간의 자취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화순에는 세계유산으로 등록된 화순 고인돌 유적 외에도 섬진강 권역에 포함된 바둑판식 고인돌인 벽송리 고인돌과 지역민들의 숭배 대상이 되고 있는 운월리 고인돌 등 천육백여 개의 고인돌이 화순 전역에 분포해 있으며 국보 제백사십삼 호로 지정된 청동검과 청동거울, 팔주령 등이 출토된 화순 대곡리 청동기 유적이 있습니다. 이는 화순이 선사문화의 중심지임을 보여줍니다. 중생대 백악기의 중대형 육식공룡과 초식공룡의 발자국 천팔백여 개와 식물 화석이 발견된 화순 서유리 공룡 발자국 화석 산지는 천연기념물 제사백팔십칠 호로 백악기 공룡의 생태 환경을 알 수 있는 학술적 가치가 매우 높은 곳입니다. 또한 천불천탑으로 유명한 화순 운주사는 다양한 형태의 불상과 탑을 볼 수 있으며 십이 미터에 이르는 거대한 크기의 와불은 국내의 와불 중에서 가장 큰 규모의 석불입니다. 문화적, 학술적 가치를 인정받은 문화재들이 살아 숨쉬는 화순. 옛 가치를 소중히 하고 지켜나가려는 바른 역사의식이 오늘날의 글로벌 관광 화순을 만들어 갑니다.
세계문화유산 화순 고인돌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선조들의 지혜와 슬기, 삶의 이야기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고인돌의 고장 화순이 그 다리가 되어 세계인이 찾는 문화유적지로 거듭나도록 앞장서겠습니다.
세계문화유산 화순 고인돌 유적.